안녕하세요. 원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곧 다가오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카네이션 브로치를 만들어 보려 해요. 먼저 브로치 장식용으로 비즈와 와이어를 사용해서 비즈 장식을 만들고 있어요. 다양한 모양과 색상을 가진 비즈를 와이어에 끼워줄게요. 손가락을 사용해서 비즈가 움직이지 않도록 와이어를 단단하게 꼬아줄게요. 손가락이 아플 수 있으니 도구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크기가 작은 구슬은 세 개를 한꺼번에 묶어주었고, 크기가 큰 구슬은 한 개만 넣어서 와이어 선을 꼬아주었어요. 같은 방식으로 원하는 모양대로 비즈 장식을 만들어줍니다. 다음 단계로 리본을 만들어 줄게요. 저는 이 단 리본을 만들어 주었어요. 먼저 적당한 길이의 리본끈을 준비해 주세요. 검지와 중지 손가락으로 리본끈을 크게 두 바퀴 돌려줍니다. 리본 끝부분을 검지와 중지 사이로 빼줄게요. 마무리 단계로 안쪽 방향으로 끈을 묶어준 뒤 리본 형태가 잘 나오도록 모양을 잡아줍니다.
시스루 포장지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모양이 어긋나게 포장지를 여러 번 접어줄게요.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스테이플러로 포장지 끝부분을 찝어줄게요. 포장지 끝부분이 너무 뾰족하니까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었어요. 리본 끝부분도 적당한 길이로 잘라줄게요. 비즈 장식도 길이가 너무 길어서 도구를 사용해서 잘라줍니다. 강력 접착제를 사용해서 브로치 부재, 부자재에 발라주고 포장지를 붙여줄게요. 포장지 위에다가 비즈 장식을 놓고 접착제를 바른 뒤 비누 카네이션을 붙여주었어요. 카네이션 밑에 리본 장식을 달아주면 카네이션 브로치 완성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